맞습니까? 이제 묶으면 된대. 묶자. 현재 우리가 얘를 묶을 땐 큰 애로 묶어줘. 얼마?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묶을게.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묶을게. 그럼 얘는 얼마가 남죠?
삼분의
자, 정말 미안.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묶는 게 맞나? 날 죽여라. 머리가 안 좋아 지금. 마이너스 삼을 묶을게. 묶어도 뭐가 남아 그러면?
이
이
이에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코사인 삼 엑스 남고 얘는 마이너스 삼 이에 마이너스 이건 왜 안 묶었지?
코사인 삼 엑스 마삼 이의 마이너스
사인
사인 삼 엑스인 거죠. 얘까지 묶었다고 할게 그냥.
네.
묶었다고 할게. 얘도 묶는 걸로 합시다. 그치? 그 다음 이제 얘 에프엑스가 있는데 넘겨보자. 넘기면 뭐가 돼?
십삼 마이너스 십삼분의 일.
마 십삼 분이니까 마 십삼 분. 마 십삼 분의 일 되는 거죠. 그쵸? 맞습니까? 이 결, 결과물이에요. 결과물. 그래, 그쵸? 맞아. 플러스 C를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, 그쵸? 그럼 갑시다. 속해법. 속해법을 보면은 가자. 뭐야? 널 적분하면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나요?
이
이의 마이너스 이 엑스. 이 전체를 다 적분하는 거야. 적분, 적분이야. 적분하기 얼마?
사분의 일
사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이 엑스. 적분, 적분한 거죠. 그쵸? 그대로 뭐 그대로?
코사인
코사인 삼 엑스 미분 치면 마이너스 삼 사인 삼 엑스인 거죠.
마이너스 사인
그쵸? 마이너스 사인 삼 엑스. 그치? 이제 부호는 어떻게 한다고?
일 플러스
풀 마니까 얘 뭘 붙여? 플러스 붙여. 그치? 그리고 끝난 게 아니라 여기 괄호치고 뭐분의 뭐가 필요해?
오
그쵸? 사 더하기 구분의 사가 필요해. 그치요? 사 더하기 구분의 사 얼마 그러면?
십삼분의 사
십삼 분의 사인 거죠.
사
그쵸? 맞아요? 그리고 뭘 붙여? 플러스 C를 붙이자. 자, 결과물이 같는지 한번 알아봅시다. 결과물 같습니까 혹시? 얘 계수. 얘 계수가 얼마야? 마 십삼 분의 이죠. 어디 갔습니까? 얘가 얘 얼마죠? 마 십삼 분의 맞죠? 그쵸? 맞잖아. 얘 계수? 얘 계수 얼마야? 십삼 분의 삼인가? 얘 계수 맞습니까? 십삼 분의 삼 맞단 말이야. 그쵸? 결과물 똑같단 말이야. 외울만 한 거야 지금. 되게 외울만 한 거야. 근데 두 가지 다 잘했으면 좋겠어. 계속 집중해서 잘하시고 그런 거 같아. 적분이 좀 어렵고 한 이유가 계속 계산 실수하잖아? 그럼 또 다시 풀어야 되고 또 다시 풀어야 돼. 시간을 진짜 초초초초 집중을 하면은 시간이 많이 줄거든. 그러니까 연습할 때도 그런 마음으로 좀 연습해 좋겠어. 그렇거든 진짜로. 이게 약간 뭔가 해이하게 문제를 풀면 반드시 실수가 나오게 돼 있거든.
자, 오케이. 그런 거는 조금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 좀 하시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, 일단 괜찮은 거 맞아요, 얘들아? 나 아직 끝까지 푼 건 아닙니까? 사십구 번 남긴 했네. 아, 사십구 번. 이거 하다 끝나겠는데. 어쨌을까? 자, 사십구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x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라고 하고 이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한번 가볼게요, 얘들아. 가도 됩니까? 역시 이 상태로 양변 적분하라는 걸 수 있습니까? 그건 고려를 한번 해봐야 돼. 적분하면 얘인데 얘 적분이 이거 어떻게 돼? 할 수 없잖아, 그치? 미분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, 이거 미안. 요건 미분하고 요건 그냥 두는 게 맞는 것 같아, 그치? 미분 치면 미분 치면 요 에프엑스하고 밑이 이가 아닌 거죠.
ln
엘엔이 붙여야 되죠. 속미분은 여기까지입니다.
ln 사인 x
이거 엘엔 이자고 우변은 에프엑스가 되고 x sin x.
사인
이걸 뭐 지웠다고 생각하지 말고 묶어냈다고 걸러냈다고 생각한다면 f prime x는 prime x는 요 값이 그렇죠.
ln 이의
엘엔 이의 x 그렇죠.
사인 x
이거 곱하기로 쓸게 확실하게 sin x 이런 상이 돼버리는 거죠. 그렇죠? 역시 마찬가지야. 속해법 가능하죠. 가능하죠. 그렇죠? 가능해. 왜 다항함수 삼각함수면 가능했어.
삼각함수
그렇죠? 가능하긴 했어. 가능했어. 그렇지? 근데 뭐 일단 한 줄 줄이는 거야. 이게 일 차라면. 이 차라면은 한 두세 줄 줄일 수 있지만, 그렇죠? 뭐 선택은 일단 이런 상황이고, 일단 적분 적분했더니 에프엑스죠. 속해법 쓸까 그냥 속해법은? 속해법은 뭘 한다고? 요만치 미안. 요게 뭐야? 얘 로다함수니까 적분이죠. 적분. 적분 적분이야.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야.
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x
얘를 통째로 또 적분하는 거지. 통째로. 또 적분 적분 뭡니까?
마이너스
마이너스 사인 x인 거 맞죠? 적분 적분. 그대로는 ln 이 곱하기 x입니다. 또 미분하면 얼마야? ln 이가 붙고 부호는 붙으니까 이게 플러스 플러스 하면 되겠죠?
마이너스
그렇죠? 많이 붙었으니까 나쁘지 않죠? 이제 뭘 붙이면 돼? 플러스 c를 붙이면 되는 거고, 그렇죠? 맞나요? 두 가지 방법을 다 써볼게, 얘들아. 괜찮은 거 맞아? 나쁘지 않죠? 이런 식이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두시고, 일단, 일단 내가 중간중간에 기초적인 내용을 좀 많이 할게. 일단 좀 잠깐 좀 고쳐볼까? 잠깐 좀 고쳐볼게.
어, 나 갔다 올게요. 혹시 그 뭐죠? 엔제 많이 푼 사람, 엔제 난 좀 다 풀었다. 어, 몇 번까지 거의 다 풀었죠? 좋아요.
어, 삼십 번가.
삼십 번까지? 어, 많이 풀었네. 많이 풀었네. 또 다른 친구들은
지수함수 한 다섯 문제 정도.
오케이. 우리 좀 풀었습니까? 어디까지 풀었어?
열, 열여섯, 열여섯.
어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일단 엔제를 이따가 좀 풀긴 할게. 풀게. 반드시 풀게. 아, 지금.
네, 이렇게. 어, 돌리고 있었어.